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예, 알았습니다. 예. 해요? 네. 국민의힘 대선 후보 윤석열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이상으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님과 강원도 십팔 개 시군 번영회 연합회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.
앉아가지고 간단하게 질문 받고 대화 끝난 게 아니잖아. 약간 해가지고 안 할 거 내가 안 들어. 지금 해가지고 와서 현안을 약간 듣고 가야지. 아니, 다시 소리 된다. 아니, 지금
우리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당선되도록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러려고 그랬어? 어? 순서를 바꿔야지 얘기를 한마디 들어야 될 거 아니야. 뭐 보고만 하려고 불렀어, 이거 지금. 새끼, 좋은 새끼들 아니야, 개새끼들 말이야. 아니, 지역의 현안을 들어서 와서 얘기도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이게 뭐 하는 거지?
어?
뭐 하는 거예요, 이게?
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 이거?
사진 찍으러 왔어요, 지금? 아니, 질의를 하고 번외 간담회를 왔는데, 얘기를 묻고 답하고 뭐 큐 앤에이를 좀 들으러 왔는데, 뭐 이거 사진 찍으러 왔어요?
장난치는 거야, 지금 이게?
다들 뭐 멀리서 말 한마디도 못하고 뭐 되게 저, 저기 뭐야, 뭐 대전원에서 다 와가지고 사진 박으러 왔어요, 사진 여기?
이거 지금 말하죠. 내가 이 현안 가져가려고 어? 전달도 못 전달도.
정, 정신이 있는 사람들이 없는 다, 이 사람들이 말이야.
이 새끼들 지금 뭐 연합번이 개새끼들 말이야, 이거.
예? 이분들이 다 국회의원이고 이게, 아니, 여기 와가지고 대통령 후보가 얘기하고 여기 대표님들이 얘기해가지고 그런 전달 사항을 의견을 들으러 사람들 뭐, 어? 다 시도서 와가지고 뭐 사진 한 방이 알았어 여기? 그 사진 한 방 하러 저 거기 여기까지 오셨냐고 다.
이 새끼들 아주 좋은 새끼들 아니야, 이거 지금. 어?
한마디 들어보자고. 이거 시나리오 다 읽어주고 미리 적어주고 어? 듣고 보고 저기 뭐야 여기 뭐, 뭐 누구 이 사람? 예? 정준하? 시키는 대로 다 따라해가지고 으쌰으쌰 하고 사진하고 다 갑니까?
장난친 거야, 지금?
예? 이거 뭐 뭐냐?
어?
다 바쁜 사람들 모아놓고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이거 다들. 예?
전달도 안 되고, 그, 한마디
이거 다 내 쪽지 나가지고 벌써 다 하는 거, 뻐꾸기 들으러 왔습니까 우리가?
되는 게 아니잖아, 이거.
참 이게 뭡니까 이게?
되는 이거.
아니 이게 뭐 정준하 이게 이 사람이 다 해가지고 뭐, 예?
아니,
뭐 이게 뭐 말 한마디 하고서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선거판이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악재가 더 나지. 이게 좋은 소리 나오겠습니까?
이회장, 강원도 현안사업이 공천 철도하라. 공천 철도하지 않았어?
네, 홍천사 당신 이거 홍천 그거 사진 찍으러 왔냐고.
이 개새끼들 말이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자빠졌어.
예? 아니 몇몇 사람이랑 얘기 들으러 왔으면 얘, 얘기라도 한마디 해야지. 얘기, 한, 얘기 한마디 못하고 이런 이게 번영회장이야 이게 다들?
아, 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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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아니 잠깐만.
아니 당신들 이게 번영회장 아니냐고.
우리는 아니 우리는 폐광지역은 당장 내일 모레 망해
예?
예, 잠깐만요.
지금.
내가 당장 나 진짜 이거 되면 언론에 이게 다 퍼집니다.
아, 자, 자, 잠깐만. 잠깐만, 소리 내지 마세요. 잠깐만.
뭐 하는 거냐고 지금.
아니 철저히 철저히. 야 씨발 떠들어 갔다.
조용히 보세요. 좀 조용히.
떠드는 게 이상하게 흘러나가면은 개고요.
예.
아니 그 아니 흘러나가세요.
야 이거 다 여기 와서 와서 저 지역 얘기도 한번 해주고
얘기하세요 이거.
아, 저 조용히, 조용히 좀 하고.
가야지. 이거 패거리 정치야 패거리 정치.
아, 좀 조용히 해보세요.
우리 바쁜 사람들 뭐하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얘기 들으러 왔다가.
아, 여기 다른 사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 좀 합시다. 빨리 나가고.
예, 좀 우리끼리 얘기 좀 하죠. 우리끼리. 우리끼리 얘기 좀 우리끼리.
아니 선거 때 되면은 와가지고 시장이나 현장에 와가지고 인사하고 악수하자 오면서 얘기 들으러 와가지고 얘기 한마디도 못 듣고 하냐고요.
저 밤새 그러니까 우리끼리.
회의도 못하고 그냥 이거 뭐 사진만 왔다가 그냥 갑니까 먼 길 와서?
자, 외국 분들은 다 나가주세요. 죄송합니다.
예?
우리끼리 얘기할 거니까. 죄송합니다. 네, 우리끼리 얘기할 거니까.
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이게. 홍천군 선전하러 왔어요 지금?